네, 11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3차 함수 fx에 대해서 주어진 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절대값을 했을 때 마이너스 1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합니다. 3차 함수의 개형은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뭐 양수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될 건데요. 마이너스 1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요. 그러면은 혹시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날 때는 당연히 한 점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겠죠? 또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세 개가 생기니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한 점보다 많이 만난다면은 이렇게 접하는 상황은 가능하겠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 지금 f'이 0이 되는 점만 아니면 모두 지금 한 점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다 가능한 거죠. 근데 fx는 0은 3과 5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요. 이 얘기는 fx가 마이너스 1 외에도 또 다른 근을 가져야 되는 거네요. 그럼 아까 예측한 것처럼 하나씩만 만나는 거에서는 안 되고요. 그러면은 한 개보다 많이 만나야 되는 거니까 이 첫 번째 그래프가 맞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접하는 상황이 돼야겠구나. 그리고 또 접하는 부분이 여기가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가 어떤 3과 5 사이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구나 해서 지금 첫 번째 그래프의 개형이 맞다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돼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여기가 어떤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k라고 둬보면 3과 5 사이에 존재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fx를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기 때문에 a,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요. x 마이너스 k에 지금 k에서 접하니까 제곱을 가져야겠죠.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구해야 되는 게 f0분의 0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k 제곱이네요. 그 다음에 f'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곱의 미분을 통해서 구해보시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f'0을 대입하면은 ak제곱 플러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a로 묶어보면 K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면서요. A, A 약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K는 어쨌든 뭐 0은 아닐 테니까 3보다는 크거나 같을 테니까 이렇게 또 약분을 마저 해보시면 1 마이너스 k분의 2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k는 3과 5 사이입니다. K분의 1은요. 3분의 1보다 작고 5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다가 2 곱하고요. 마이너스를 곱하면 다시 부등호 방향 바뀌고요. 그 다음에 양변에 1을 더해주겠습니다. 그러면 1-k분의 2, 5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최대와 최소의 곱을 구하면 5분의 1, 그래서 5번으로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119번으로 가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0이 3이고요. f'3이 0보다 작은 4차 함수입니다. 자, 그럼 4차 함수도 일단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양수로 해서 뭐 이렇게 W 모양도 가능하고요. U자 모양, 그 다음에 뭐 한 점에서는 한 점에서 볼록하고 한 점에서는 중근을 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는 삼중근을 가지고, 그리고 또는 뭐 이렇게 해서 볼록하거나 이런 것이 이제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t만큼 뺀 다음에 다시 절대값을 취합니다. 그랬을 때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즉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들을 모아놓은 것이 S집합이 됩니다. 자, 원소의 개수가 GT라고 하는데요. 이 GT가 3과 19에서만 불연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계속 똑같아야 되는 거죠. 계속 보면, 자, 여기서 볼까요? 불연속점이 계속 2예요. 2, 2, 2 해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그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0, 그리고 0 해가지고 불연속인 점 딱 하나네요. 그럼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 보면 계속 2, 2, 2, 1 여기서 한 번, 그 다음 계속 2, 2 여기서 한 번. 그래서 총 이제 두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것도 가능은 하겠다. 자, 그 다음 2, 2, 2 해서 여기서 2, 여기서 4 하면 여기서 이제 불연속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한번 또 불연속이 일어나겠죠? 여기 지나면서 이제 2가 되고 여긴 4인데 2니까요. 그러다가 또 여기 0, 0 해서 이거는 총 3개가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 또는 이 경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가능한 후보는 첫 번째 후보와 두 번째 후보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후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두 번째 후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3과 19에서 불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3이 되겠고 아까 불연속점이 되었던 여기가 19가 되어야만 하는 거죠. 그리고 F0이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x좌표가 이제 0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f'3이 prime이 음수라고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요. 3에서 감소해야 되는, 그러니까 접선의 감소가 아니라 접선, 감소도 맞죠? <laughs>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 즉 감소해야 되는 게 되는데 계속 증가만 하고 있죠. 0 이후에서. 그래서 이번의 그래프는 안 되게 됩니다. 결국 이제 첫 번째 그래프가 선택이 되고요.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과 19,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에 y좌표가 3이어야 되고요. 여기에 y좌표가 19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0에서 3의 함수값을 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F3은 음수라고 했으니까요. 여기 언저리에 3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가 0이 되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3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은 fx의 식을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Fx에서 대신 3만큼을 빼볼까요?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니까요. 1이라고 두고 여기 모르니까 k라고 둡시다. 그럼 x제곱 x-k의 제곱이 되고요. 그럼 미분을 해보시면 f'x는 곱의 미분으로 미분하면 자, 이렇게 돼서 이거를 공통인수로 묶어주겠습니다. 그럼 x-k 플러스 x 이렇게 되고요. 자, x는 2분의 k에서도 f'이 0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자, 2분의 k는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 점에서의 좌표가 2분의 k, 19라는 것을 알아냈기 때문에 여기 식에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 자리에다가 2분의 k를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2분의 k를 대입하면 19-3이, 자, 2분의 k니까 4분의 k제곱, 그 다음 2분의 k의 제곱이니까 2분의 k, 4분의 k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16이 나옵니다. K의 4제곱이 4의 4제곱이 나왔기 때문에 k는 양수니까 k는 4가 됩니다. 따라서 fx는 3 플러스 x제곱의 x-4의 제곱이 되고요. f-2는 3 플러스 4 곱하기 36이 되어서 여기 부분은 144이기 때문에 147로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